새로운 페이스리프트의 실내 공간입니다. 사진으로 보신다면 어, 기존과 비슷하네 이런 느낌을 받으셨을 것 같은데 여러분 실물을 보시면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 송풍구의 디자인을 포함해서 위치까지 달라졌고요. 스티어링 휠 디자인 모든 것이 다 바뀌었어요. 그리고 송풍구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왔기 때문에 많이 달라졌는데요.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당연하겠지만 어두운 밤에 실내 감성을 높여주는 이 ambient 조명이잖아요. ambient는 글러브박스 위쪽에서 있고요. 그리고 계기판 왼쪽 이쪽 부분에서도 ambient가 제공됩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에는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이 차량은 준중형급 상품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되기 때문에 요까지 들어가면 안 되죠. 형님들이 좀 억울할 것 같고요. 그리고 센터 콘솔 쪽 아래쪽 기어박스 쪽에도 이렇게 제공됩니다. 그리고 저는 이게 너무 예뻐요. 영롱한 느낌이고요. 그렇다면 색상별로 체크해 보겠습니다. 셋업에 들어와서 라이트 부분에 실내 무드 조명을 누르시면 이렇게 실내에 ambient 조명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ambient 조명은요, 색상부터 볼게요. 색상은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 가지네요. 이거는 이제 커스텀이니까요. 색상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색상은 Blue Flight 색상입니다. 이런 느낌이고요. 밝은 조명 아래라서 이렇게 보이는데 실제는 은은한 블루빛의 색상이고요. 그리고 이 블루빛은 센터 콘솔 쪽하고 이쪽 다이얼 쪽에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색상 Peaceful Forest 색상이 이렇습니다. 이게 무슨 색상인지 좀 표현하기가 좀 어려운데요. 연두 색상이 좀 들어간 느낌이에요. 근데 요거보다는 약간 매트한 연두? 이렇게 표현 드릴까요? 요 색상과 실제로 비슷하고요. 그리고 하단 쪽을 보시게 되면 요런 느낌입니다. 요거 정말로 포레스트 느낌이 좀 나요. 요런 좀 전기차 같은 오묘한 느낌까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색상은 드림 퍼플입니다. 보라빛 또는 퍼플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블루빛보다 좀 더 영롱한 느낌의 색상입니다. 요 색상 많이 선택하시죠? 센터 콘솔 아래쪽에도 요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요쪽, 아 요거 참 예쁘네요, 볼 때마다. 그리고 이번에 이 실내를 잘 보시게 되면 지문이 묻는 구간들이 거의 없었어요. 기존에 뭐 하이 글로시 이렇게 손때가 묻는 부분들을 다 개선해서요, 훨씬 더 고급스러운 어떤 느낌으로 달라졌습니다. 참 이런 것들이 제대로 된 개선인 것 같고요. 네 번째 색상입니다. 네 번째는요, 오로라 바이올렛입니다. 이렇게 핑크 색상에 가깝고요. 여성분들이 좀 좋아하실 것 같고요. 안정감 있는 색상이라는 점도 좋은 것 같습니다. 센터 콘솔 아래쪽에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사방사방한 느낌도 받을 수 있고요. 다섯 번째 색상은 Orange Delight입니다. 이 Orange Delight는 좀 영감 있는, 좀 활력을 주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런데 너무 큰 면적에서 화려한 느낌보다는 이렇게 꼭 필요한 부분만 적당하게 반영한 부분도 제 기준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요 느낌. 아, 그리고 요쪽에서 보면은, 조수석 쪽에서 보면 이쪽 라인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아, 기어박스를 둘러싸고 있는 이 테두리 부분에서도 ambient 조명을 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색상은 골든 인사이트입니다. 약간 노란색 또는 계란 색상과 좀 비슷한 느낌이고요. 여기에 오렌지 색상이 가미된 그런 느낌의 색상입니다. 안정감이 있어요. 따뜻한 느낌도 있고요. 그리고 골드 느낌이 진짜 있어요. 어, 요렇게 보니까 각도에 따라서 진짜 골드 같은 느낌이 있네요. 이 색상은. 이 색상은 오렌지빛에 가깝고요. 이쪽에서 볼게요. 이쪽에서 봤을 때 이렇게 테두리 라인을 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색상은 Refreshing Ocean입니다. 말 그대로 리프레시 되는 느낌인데요. 이 색상은 블루빛에서 약간 스카이, 하늘색이 들어간 그런 느낌이에요. 센터 콘솔 쪽에는 이런 느낌이고요. 어, 이 색상도 괜찮군요. 그린 약간 색상이 같이 좀 보이네요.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동승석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강렬한 red, Live Red 색상이 이렇습니다. 가장 존재감이 있고요. 어, 보시기에도 확실히 좀 남다른 느낌이죠. 센터 콘솔 아래쪽도 이런 느낌이고요. 우와, 이거는 그냥 색상만 바뀌었는데 차량이 고성능 차량으로 바뀌었습니다. 아, 요런 느낌. 차를 샀어. 근데 이런 기능이 없었어. 뭐 보여주기 위해선 이 레드 색상도 괜찮네요. 자, 이제 두 가지 색상이 남았죠. 어반 스카이 색상입니다. 블루 계열의 색상이고요. 블루빛과 거의 비슷한데 블루빛보다 조금 더 옅은 색상입니다. 있는 듯 없는 듯 은은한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화려하지 않는 느낌, 이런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요게 지금 금속성 재질로 표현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보는 각도에 따라서 이쪽하고요, 그리고 이쪽 디자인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야, 이거 옛날에 우리 이브이식스 나왔을 때 후면 테일 램프 방향 지시등도 이런 느낌이었잖아요. 요런 디자인 요소를 활용했는데 아, 기가 막히네요. 안에도 요런 느낌입니다. 자, 마지막 색상은 폴라 화이트입니다. 화이트보다는요 약간 블루빛이 감도는 색상이고요. 그리고 이 색상도 역시 굉장히 은은합니다. 있는 듯 없는 듯 그냥 나만의 개성을 살릴 때는 이런 느낌도 좋은 것 같아요. 거의 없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쪽도 약간 라이트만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상으로 총 아홉 가지 색상을 보셨고요. 그리고 색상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다양한 색상으로 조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포티지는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이번에 뭔가 정말 제대로 바뀐 것 같아요. 빨리 시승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새롭게 출시된 페이스리프트의 ambient 조명을 보셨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색상이 가장 마음에 드셨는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승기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